Runaway train on a track heading nowhere. Is life a roller coaster with plenty?
예, 반갑습니다. 또다시 찾아온 고품격 매나토크, 어, 매나토크쇼 진행을 맡은 임영훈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참으로 어, 정말 의미 있는 날입니다. 왜냐하면 지난주 방송 이후에 제가 잘릴 줄 알았지만 어, 다시 한번 글로벌 리더스 그룹의 어, 제작진 분들께서 또 한번 찾아주셔가지고 제가 또 진행을 맡으면서 어, 그 인사드리게 됐습니다. 어, 고품격 매나토크쇼는 어, 순도 백 퍼센트 자체 제작, 그리고 출연료가 전혀 없는 정말 어, 회식으로 어, 정말 어, 때우는 이런 방송인데요. 어, 이 고품격 매나토크쇼를 만들어낸 어, 이유는 바로 어, 간단합니다. 지금 시국이 코로나로 굉장히 긴장이 많이 되어 있고 또 사람들이 여기저기 다니기가 좀 어려운데요. 그런 시국에서 어, 위기를 기회로 만들고자 이렇게 온라인 유튜브 방송으로 고품격으로 만든 방송입니다. 지난주와 이어서 이번에도 코너 소개를 할 예정인데요. 일 부 코너와 이 부 코너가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일 부 코너는요, 어, 지난주와 이어서 백문백답, 매나테크 백문백답, 그것이 알고 싶다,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코너이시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이 부 코너로는 우리 지금 만나 인물탐구편 준비되어 있습니다. 인물탐구 누가 나올지 정말 기대가 많이 되죠. 어, 제가 좀 이따 어, 소개를 해드릴 예정이고요. 일 부 오십 분, 이 부 오십 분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재밌으면 십 분 추가 이렇게 진행될 예정입니다. 그, 그러면 일 부 코너를 이제 시작을 할 건데요. 지금 어, 채팅창에 지난주에 이어서 노 대표님이 들어오셨나요? 아, 도, 들어오셨어요? 진짜로? 들어오셨어요. 노 대표님 경기도 하남시에서 지금 어, 들어와 계신다고 합니다. 이영옥 사장님, 이명훈 사장님 개그 콘서트 칭찬 감사하고요. 일부, 예, 이인식 사장님 환영하고요. 김희정 사장님 따봉 감사합니다. 예, 제가 어, 지난주에 실시간 댓글 올려주시는 분들 제가 리뷰를 많이 못 해드렸는데 거기에서 질문도 많이 올려주셨죠. 네, 질문도 많이 올려주셨는데 이번 주부터는 저희가 출연료, 출연, 출연료는 없지만 실시간 댓글 참석해주시는 분들을 위해서 답변에 채택되는 분들은 이 책을 잠깐만요. 너무 짠 것 같잖아요. 예, 너무 방청객분들이 지난 어, 인기가 많아져서 이 책을 어, 한 권씩 드릴 겁니다. 다 드리는 건 아니고요. 그래서 실시간 댓글 많이 올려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바로 또 이 질문은 바로 오늘 다뤄야 된다라고 하는 질문이 있으면요. 저희 작가님께서 지금 어, 섭외 대신 또 작가님이 계시거든요. 그래서 어, 질문을 올려주시면 바로 또 즉석에서 저희가 어, 즉문즉설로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대망의 코너 첫 번째 순서인데요. 코너 첫 번째 순서는 매나테크 백문백답입니다. 백문백답 하면 무슨 생각이 나세요? 무엇이든 다 궁금증을 풀어줄 것 같죠? 맞습니다. 매나테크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는데요. 이 물음표를 정말 느낌표로 바꾸지 못하고 꾸준히 계속 물음표로 가지고 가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온 국민이 매나테크를 다 알 때까지 진행되는 매나테크 백문백답쇼, 이 물음표를 느낌표로 바꾸어 드리는 시간인데요. 매나테크 코리아의 발전을 위해서 저희가 준비를 했습니다. 그러면은 지난주에 이어서 패널분들도 아직 그대로 어, 출연을 해주실지 아니면은 또 조정이 있을지 어, 모르겠는데요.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패널 입장! 예, 아, 예, 반갑습니다.
예, 안 잘렸습니다.
예, 예, 인사, 예,
인사드리겠습니다. 매나테크 골드 피디 배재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매나테크 피디 이유경입니다.
예, 아, 반갑습니다.
안 잘리고 돌아온 곁담 유희성입니다.
아, <laughs> 예. 아, 특히 유희성 사장님은 지난 방송 이후에 정말 많은 팬들이 생기셨어요.
네.
근데 그 팬, 팬의 구활은 겨드랑이가 모집을 하셨다고 하는데 혹시 반응이 어땠나요? 좀 뜨겁지 않았나요?
뜨거웠어, 뜨거웠어요. 뜨거워서 오늘 준비 잘하고 왔습니다. 이제 곁담 안 보여드릴 거예요. 안쪽으로 막 준비했어요. 가시죠. 창피해.
아, 예, 예. 안쪽으로 많이 준비하셨다. 근데 좀 이따 좀, 예, 좀 또 많이 웃겨주실 것 같은데요. 배재현 사장님은 지난주 방송 이후에 또 굉장히 유익한 답변과 그리고 센스 있는 이렇게 또 멘트로 많은 또 인기를 얻으신 것 같은데 반응이 좀 어떠셨나요?
글쎄, 반응은 뭐 생각해보지 않았고요. 그 저는 아직도 이렇게 맨정신에 술 안 먹고 맨정신에 오십 분씩 수다 떠는 게 영 어색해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어제 특별히 새벽 세 시까지 죽도록 마시고 아직 덜 깬 상태로 이 자리에 나와 있습니다.
아, 아, 예. 첫 방송은 어떻게든 이렇게 진행이 됐는데 두 번째는 엄두가 안 나셔서 지금 눈이 좀 충혈되신 상태로 이렇게 오셨는데 오늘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이유경 사장님.
아, 네. 저는 지난주 리뷰가 아니, 다이어트를 강의하는 강사가 너무 좋지 않다. 그래서 일주일 동안 지금 클린을 하고 왔거든요. 네, 클린을 하고 와서 지금 이번 주에는 좀 괜찮게 나오길.
예.
제가 이번 주까지일 것 같아요. 다음 주에는 나- 안 나올 것 같아가지고 아무튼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니,
아, 예, 예.
살아남을 수 있어요.
살아남을 수 있, 아, 예, 맞습니다.
오케이.
저희가 백문백답까지 잘 살아남을지 아니면은 정말 조정이 될지 매주 매주 긴장감으로 이렇게 도전.
끝까지 살아남은 뭐 상품이 있나요?
그런 거는 한번 어, 따로 여쭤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그러면 혹시 개인적으로 궁금한 게 출연료가 혹시 있나요? 따로 출연료나 보다 뭐 그룹 차원에서 저희가 백 퍼센트 순도 백 퍼센트 자체 제작 방송이라고 하는데 저희가 지금 화면은 화려하지만 여기 보면 거의 다 제, 자체 수작업 지금 세팅장이거든요. 그래서 혹시 지난주 방송 이후에 조금 어 이렇게 뭐 출연료라든지
아, 그런 건 전혀 없고 우리 그 자체 제작 노가다 방송에 방송 출연자들도 자체 비용 자비를 들여서 옷 사입고 나오고 있습니다.
예, 예. 아, 자체 비용. 예. 근데 그 자비를 이용해서 이렇게까지 노력하시는 이유가 뭔가요? 이렇게 어떤 거룩한 목적이 있으실 것 같은데.
글쎄 그냥 와이프가 시켜서?
아, 예. 알겠습니다. 지난주와 다르게 조금 경직된 방송으로 어, 시작을 해볼 건데요.
근데 예정에도 없는 질문을 막 날리고 있어요, 지금 사회.
예, 예. 그러면은 백문백답 바로 또 들어가 봐야 될 것 같아요. 어, 지난주는 어, 네트워크 마케팅이란 무엇인가요? 왜 이렇게 부정적일까요? 그리고 진짜 돈이 되나요? 진짜 돈이 안 드나요? 그리고 왜 하필 매나테크를 선택했나요? 이런 질문들이었어요. 좀 포괄적인 질문이었는데 많은 분들이 또 궁금증을 해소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이번